ALL 제가 먹겠습니다. 교튜브. 야, 아무것도 몰라. 이 사람 누구야? 여기 밑.
지인이 지인이.
아, 미스터 진.
여기 세? 어느 정도야?
여기 형 나쁘지 않아.
저기가 멤버가 에드 이제 지금 천삼백 점 해요.
아,
그리고 주현이, 지인이,
엠브이피 에드.
아, 자이온의 신?
옥규야, 그리고 눈꽃. 에드.
와, 에드 너무 오랜만이다.
아, 왔습니다.
맞추느라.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배가.
야, 김도아!
네?
사이드 갈 때 콜 좀 하고 가.
아, 아 미안.
어, 똑바로 해, 그런 부분.
음, 음,
그 동아 형, 그 민규 형이 사이드 어디 가야 될지 몰라서 자꾸 그 주인 잃은 개처럼 그냥 떠돌이개가 되거든 계속.
아니, 그게 아니라. 나 투견이라고.
아, 저, 아, 뭐야.
아, 알았어, 알았어.
저 똥개 새끼.
하, 나 진짜.
<laughs>
이거 가보자.
한 번에 한 명씩. 빠르고 확실해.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자꾸
돌았어.
어우 씨. 바이
이
바이 보인다.
여기 기어 들어왔고.
갈게 갈게.
선생님의 이제
나 집
아,
아니 아니야 여기 뺏겨
갔다 갈게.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아,
오리아나 만화 상태 안 좋아.
뺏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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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겨. 어.
아,
상대 레드 한번 들어가 볼래? 우리 미드 주도권 있으니까 지금.
피 많이 갈았다.
어, 빠땅에 집 누를 듯?
여기 올래?
캐트?
아, 저 파터 집이야.
애쉬 붙어봐요.
형 할 거면 나 살짝 가볼게. 바드 마나 한 번밖에 안 되거든? 형 나 갈게.
어.
내가 주도권이긴 해.
갈게. 까비. 갈게 갈게 갈게.
와봐 와봐.
갈게 갈게.
아 같이 죽는 식인가? 아 스킬이 제대로 안 눌렸네.
잡았.
뭐지?
오리아나 노플이야.
나 거의 못 간다요?
아, 끝이야 끝이야. 나 집 갈게. 갈게 갈게.
차가운 강철도
아 같이 죽는 식인가? 아 스킬이 제대로 안 눌렸네.
잡았.
뭐지?
오리아나 노플이야.
나 거의 못 간다요?
아, 끝이야 끝이야. 나 집 갈게.
아 좀.
매 한 번 다시 꽂아볼게.
이게 씨.
아, 보인다 바이.
아이 맞다.
아이 나도 있어.
음.
보인다. 살짝 볼게.
여기 쌈바 되고.
아 얘 얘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바드 바드 봐 바드 봐. 노플이야 노플. 노플이야. 아 플 있네. 쏘리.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안 닿네.
아까 플 쓴 게 바이였구나.
아, 까비 까비.
헷갈렸네.
아, 내가 흥분했다.
어.
아, 잘했어. 잠그기만 하자.
저 이거 속박.
잡아놔, 나 육이야, 나 육이야. 더 해보자, 더 해보자.
하자 하자.
캐트 궁 맞으면 가요.
캐트 이 없다?
나이스.
더 해봐, 더 해봐. 그만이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나오겠다 그거.
미드 집탈 한번 잡아줘야겠다.
나는 괜찮아.
어.
뭐가 괜찮아! 뭔데!
아니 진짜 타이밍 뭐야?
집탐 내가 잡았어?
뭐가 괜찮은데 지금!
아, 그니까 나한테 오지마. 집탐 내가 잡으니까 이런 식으로. 오지마 얘들아.
더 좋은 건 무기지.
이거 나 바드궁 한번 꽂아.
아, 다음 턴에? 잠깐만.
몇 초야?
나 근데 해도 돼.
아 이제 육 렙 나도 곧.
어.
바이 미드.
아예 어디인 것 같아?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나 공 받았다. 형 캐틀 공.
아래.
아 이게 궁이야?
아, 못 꽂아.
같이 죽을게 그냥.
잡았어.
나 공 삼 초.
아 살짝 늦었네.
오리아나 노플.
잠깐만. 그거 바로 그냥 캐틀한테 공 쏴주지.
아이고야.
나 더 깔로 오는 거야.
그니까. 다, 탑, 탑, 바이, 바이, 탑.
바이 top. 삼 인.
저건 죽은 듯.
야수?
내가 bottom 갈게.
음.
이거 바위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응, 얼마네.
텔 타줄 수 있어.
붙어보자, 붙어보자. 아, 하자, 하자, 하자.
텔
이거 아래에서
우리도 bottom 뛸게, bottom
찍었어, 텔 찍었어,
하자, 아래에서.
뛸게, bottom 뛸게.
텔 찍었어. 오리아나 노텔.
오케이 가는 중.
가자, 가자, 가자.
뽀삐.
살짝 보자. 가는 중.
괜찮은데? 우리 아예 못 오거든?
아, 뛰고 있다.
크게 보자.
가는 중, 가는 중.
다 잡는 생각. 나 완전 뒤잡을게.
형 이쪽으로 와볼래?
바드까지 바드까지.
안녕히 계세요.
자, 바드까지 하자, 바드까지. 쭉 가보자.
슬로우.
아 풀 써야겠다.
나이스. 미드를 박자.
어, 형, 풀 썼다. <laughs> 살리려고.
잘했어.
고마워요.
여기 바이. 큐차싱.
뽀삐가 top 한라인 쬐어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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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살짝 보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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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름 박아놨어? 아.
아, 나이스.
와 씨.
너무 빨렸다, 근데.
여기 텔. 뽀삐야.
뽑기, 뽑기. 천천히 봐야 돼, 천천히.
우리 노궁.
우리 노고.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조금 애매해진 것 같기도 하고, 이러면.
슈퍼플레이 갈게.
난 미드 받아야 돼.
드래곤 삼육인데.
뭐 안 될 것 같긴 해. 애들 다 내린다, 이러면.
여기 애들 다 온다.
아, 아래쪽이야, 아래쪽.
아이 노플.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이거 데리고 이번 용은 먹긴 해야 될 듯.
나 돌아서 갈게.
나 공 이십 초 애들 나왔다, 다.
이거 보티오 쪽으로 뚫던가.
가자, 가자, 가자. 뚫어볼게. 나이스. 가고 있어, 우진아. 까비.
응, 뭐.
나왔어, 나왔어. 바이 온다, 바이 온다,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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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오.
바이 와.
야, 궁 뺐어 뽀삐.
바이 와, 바이 와, 바이 와, 바이 와, 바이 와, 바이 와.
<laughs>
나 태어나면 텔포 되거든. 삼십 초 끌 수 있으면 좋아.
응. 이거 얘네 지금 칠 듯?
바위 용 치고 있을 수 있고.
내가 탱킹함.
용도 지으면 안 되겠다. 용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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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바이궁이랑 돌풍 빠졌다. 아, 그냥 top이차 먹자.
미드 전령 맞긴 해야 돼. 어. 아파. 와, 죽을 각이야.
어? 아이고.
아, 궁이 왜 이렇게 안 맞냐 지금. 바드부터 보자, 바드부터. 아, 바이 바이 바이
바이 바이 바이.
아,
어, 쉣,
아, 그냥 스턴을 좀 잘 박네 바드가.
어우야.
노플.
어우, 저거 아니야.
어우.
까비.
빡세다.
그러니까 이게 미드 주도권이 없잖아.
근데 갈리오가 주도권이 있나?
갈리오도 없는데 갈리오는 따라올 수도 있고 그래도 솔킬은 안 되겠지 갈리오 하면.
야, 너가 한 판 할래?
나는 뭐 할 수는 있지 하려면.
<laughs> 아니 너가 해.
아, 이거 수영이 한 판 하면서 어떤 느낌인지 딱 보는 느낌.
어, 뭐 상대방이 그러니까 그거는 뭐 허락을 해야겠지. 왜냐면 상대방
상대방 입장에서 오히려 좋아하지. 내가 말해볼게.
네, 형 저기 커드님이 한 판에 되냐는데요?
예? 아니 씨.
응? 예?
수영이랑 한번 해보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좋은데?
장난이지.
고고고고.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장난이야 여러분.
어, 나도 나도 재밌을 것 같지.
이제야 협곡이 제대로 돌아가겠구만.
조금만 그 기울어진 협곡 조금만 평평하게 가봅시다.
아, 균형을 좀 맞춰줘.
어, 가보자.
야, 니 얼마나 잘하는데?
아니 내가 형한테 그렇게 뭘 안 했잖아 너.
니 얼마나 잘하냐고.
<laughs> 알았어.
그러니까 너한테 많은 거 안 말해.
아,
솔킬 따고 이런 거 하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나대지 마. 기본만 해줘.
아 근데 비션이 어떡하지? 이 판 하면 이제 또 다음 판 하면 역체감 개쩔 텐데.
역체감이.
<laughs> 아니야 괜찮아. 나 솔랭 많이 해서.
찬밥이 형.
어.
아니위안대님
어?
무슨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나 솔랭 많이 해서 미드가 이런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고 다 대처 가능해.
편하게 긴장하지 말고.
아 나 지금 괜찮으니까 좀. <laughs> 형이 긴장한 것 같아 지금.
아니야. 야 이거 bottom이 잘 빨아줘.
그냥 앞큐 앞큐 박을 때마다 이기는 거 아니야?
오공 성장 위주야.
아니지.
가긴 했어.
어,
화장실 갔다.
야 오공 성장 위주야. 상대 대놓고 bottom 보겠다는 게임이야 지금. 라이즈 미아 콜 확실하게 하고.
아, 거-
근데 기가 좀 아파. 조금만.
아 거새끼 말 진짜 많네.
너 감코짐이랑 그 안 좋지 사이.
아,
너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
아,
이거 럼블 leash 하나? leash는 안 할 것 같은데. leash 안 한다. 바이도 혼방.
오케이.
나 최대한 째고 양피지 사는 게 좋아서 일단 라인좀 째면서 할게 나.
오케이.
이러면 얘 못 나와. 칼리 못 나와.
형 보였을 거예요?
아 그럼 아래쪽 바위게 한다 그러면?
윗바이게는 내가
어, 와봐 와봐.
나 자리 좋다. 해도 될 듯?
먹자 먹자 먹 먹고
근데 위로 끌으면서 먹고 빼야 될 듯?
어 먹고
뺄 수 있나?
안 뺐어 안 뺐어 얘네.
먹고 빼 먹고.
어, 저, 저 와이파이에서 좀 빡셀 때 먹고 빼야 될 듯? 야, 야, 일로 와봐.
아, 그냥.
그냥 빼, 빼.
아, 위로 빼 위로 빼.
스마 있나?
아, 나 스마 쓸게 그냥.
나이스. 봐줘야 된다. 갈게 갈게. 레나타 온다 레나타 온다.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레나타도 가고 있어.
나 Y 삼 초. 이거 바이 봐줘요.
아, 좀 애매하네.
바이 봐줘. 바이 볼 수 있나?
다노플, 다노플.
아 안다 안다 이러면. 애매해.
아, 그냥 빨리 쓸 걸 그랬네.
까비. 위도 좀 안 좋긴 하다.
라인이 안 좋은 거지? 레나타 여기. 나 레나타 간다.
빨리 썼어야 되네.
나 가고 있어.
어, 붙어봐.
위쪽, 여기 바이.
아
얘네 누구 피 썼죠?
얘네 스펠 없는
둘 다 쓴 거 아니야? 나 근데 라이즈는 확실히 썼어. 바이 위쪽, 바이 위쪽.
발견 살았다.
똑같이 요새 가줄게.
어, 죽네. 아,
미드 주도권 있어서 칼버 같은 거 찔러도 돼요, 형.
아쉽네.
하면 주도권 있는 거라 천천히 해도 될 듯.
나 미드 다시 가볼게. 와볼래? 오공도 붙어봐.
지금 가볼게.
와봐 와봐.
기다려봐.
오공 오공 오공.
까비.
와볼래 와볼래? 나 그래 천천히 쓸 거야. 얘 노플 아니야?
노플이야.
노플 노플.
오케이, 럼블 지금부터 뛴다.
와봐 와봐 와봐.
오케이.
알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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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러면 전령을 이어볼래?
오케이, 더 길게 하면 럼블 가.
우리 top 주도권 있잖아 지금.
어,
나 웨이브 바뀐다.
럼블, 어.
나도 top라인 밀고 집 가긴 했는데 먹을 거면 바로 치면 먹을만해.
아 그럼 내려 아 다시 내려갈게 그럼.
바로 칠게.
바로.
음 상관없어. 오면 받아줘.
전령 천오백. 야, 막으러 온다, 막으러 온다.
나 이거 막으러 왔다.
아, 저 이미 집, 집, 집 지었고.
막으러 왔어.
내가 쪽 빠졌어야겠다.
그냥 한번 빼야 될 것 같아. 그냥 먹고 빼야 될 듯?
나이스.
야, 눈깔은 못 먹을 것 같은데.
끝끝끝끝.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라이즈 궁쓴 같은데, 방금.
어, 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라이즈 궁 썼어.
이러면 bottom 하나 빨리 밀자요. 이거 레나타도 미드 쪽?
이거 한번 노려봐도 돼?
어, 어 이거.
한번 때려도 될 것 같은데요? 형 라이즈, 라이즈 멀어요?
나이스. 형 먹을 만한데?
이거 형 여기 싸운다, 동아야. 아, 우리 본다, 이거 우리 본다.
아, 그냥 킬각을 보려고.
형, 저 아래로 쪼이는 중. 이거 칼리도 못, 칼리도 못 깨.
노플, 노플, 노플.
그냥 빼면 돼, 빼면 돼.
노플.
거리가 안 될 만도 해볼게요, 이거.
어우, 아, 내려가는 거 막다 죽겠네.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럼블 노스펠, 럼블 노스펠.
되나? 안 됐다, 안 됐다, 여기까지.
럼블 지금 내려가네.
어,
노스펠이야, 노스펠이야.
어, 뭐 없을 때?
알았어.
나 다음 라인 밀고 bottom 뛰어볼게, 이거.
나 그랩 오 초야. 그랩 오 초.
bottom 길게 해봐.
빨리 플레이.
이거 라이즈 텔 들고 째는 거라서 바이게도 지금 나가면 좋아요.
오케이, top텔 나만 있어.
별로 안 뚫어도 됐대, 블리츠도?
그러면은 내가 지금부터 나갈게.
바이 궁, 난 노궁.
바이. 바이야겠다.
그, 럼블,
그, 그 정도, 그 정도만 생각해줘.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럼블 미드 가능한데 궁 없어.
이거 그랩 해야 돼, 그랩 해야 돼. 가도 되고.
와봐 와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가고고, 갈만한가?
노플이야, 노플이야.
잡아봐 잡아봐.
원딜 내가 먼저 가.
Q만 막아, Q만 막아.
아 잡아 잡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얘 핑크고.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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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라이즈 여기서 집 간다. 라이즈 텔 있어? 계속 텔 설계 해도 돼.
지금 볼래? 왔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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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형 해봐 해봐.
레나타 왔어. 레나타 왔어.
해봐 해봐.
나갈게, 갈게, 갈게. 라이즈도 천천히 먹어.
레나타 얘네 궁 다 있는 거야, 둘 다?
쪼이자, 쪼이자, 쪼이자. 이거 나 여기를 못 쓸 때 바이 때문에?
궁이라도 빼.
좀 천천히 갈게, 나.
응.
더 와주면 나 앞무빙 할게, 이거.
이제 궁이랑 궁만 빼자. 어, 얘네 싸울라나 보다.
나 갈게, 갈게, 갈게. 천천히 볼 수 있는 볼만한가?
아예 묶어놨어, 일단. 어, 이게 나 죽네.
아 까비다 까비.
빼야 될 듯? 버릴게, 버릴게.
끝끝끝끝.
아, 이러면 나 위험하다.
Nice top.
야.
어, top 잡아서 다행이다.
너무 딥했네.
되나?
드래곤 할만해. 미드 상황 좋아서.
이거 와드 없어 와드 없어.
이거 치면 스펠 할게.
오케이. 이거 근데 럼블 내려올 수 있는 거라 위로 끌면서 하고 상대 오면 빼자?
오케이.
럼블 빨아줘야 돼. 위로, 위로 끌었어, 위로 끌었어.
신드라 붙어주긴 해야 돼, 우리.
이거 럼블 올 수도 있어.
소용 없어. 럼블 top 럼블 top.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나도 나 이거 뛸게.
나궁 오 초, 궁 오 초.
칼리 풀 없다?
왔어
나
뭐야, 이거. 노플, 노플.
왔어.
칸 중, 칸 중. 이거 되나?
노플이야, 노플이야. 바이 노플이야, 바이 노플, 바이 노플. 풀 박았어, 풀 박았어. 천천히 봐야 돼, 천천히.
어, 필. 아, 쉣.
칼리 못 보나, 칼리?
칼리 노플, 칼리 노플?
돌았네.
어, 너무 센데?
빼야 돼, 빼야 돼. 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와, 궁 돌았네. 난 안 돌았는데.
바보가.
어, 나 이거 그냥 인생.
레아타 할 잡은데.
나이스, 잘했다.
<clears throat> 용싸움 할만한가?
음,
이거 top에 와드 너무 많다.
할만한 것 같은데. 노플, 노플.
아,
아이, 까비. 바이 여기 있다. 봐줄 수 있나? 봐줄 수 있나?
봐줄게 봐줄게. 라이즈 있었는데.
해보자.
우리 우리 오공 공없어, 오공 공없어.
나 텔, 나 텔 탔어, 텔 탔어.
잡았어, 잡았어.
라이즈까지.
난이
이어보자.
라이즈 플 있고 말면 살이 있다.
빠짐. 난이 빠졌어.
많이 빠졌대.
여기까지.
나이스, 노플.
노플.
top까지 쭉 있는 거 어때? 끝까지 어때?
해볼까? 더 가보자, 더 가보자.
이거 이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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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어보자.
아, 나 죽으면서 할게, 나
타워 없어, 타워 없어, 타워
얘 궁 있어?
죽으면서 할게.
없어.
얘.
레나타 누구, 아, 칼리 노공, 칼리 노공.
칼리 칼리 노공 칼리 노공 칼리 노공 칼리 노공 레나타 노플 일단.
칼리 노궁 칼리 노궁이야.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가는 중.
나이스.
갈게, 갈게.
어
아!
아, 나 힐 줘놨는데. 아, 뭐야, 씨.
아, 제가 맛있게 먹었고요.
이거 용서
잘 먹었어요.
아, 나 형 체력을 못 봤다.
네.
존나 아파. 해보자.
렌즈 있나?
여기, 나 렌즈 있어.
칼리플 모르겠다. 칼리플 어 질러볼 만할 것 같아.
한번 이거 질러볼게, 우리.
여기 시작하고 가면. 어 가보자 가보자.
칼리 보자, 이거.
갈게, 갈게, 우리 갈게.
칼리 강 나왔다. 칼리 노플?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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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나온다.
확실하게. 나이스. 미드타워 밀어보자, 이러.
나, 나 top 갈게. 라인 없어 어차피. 나 이쪽 약간 몰래 온 거고.
아, 레나타 보인다.
여기 보였다.
이거 레나타.
이거 럼블 결정 있다. 형 이거 싸워도 되고.
어, 바이 보였다.
형 박아볼래 아니면?
오케이.
다 노아드긴 할 듯 여기.
얘 와드 하나 어디 아래쪽에 쓰긴 했어.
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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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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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왔어, 왔어, 왔어,
보자.
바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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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올라왔어.
아, 뛰고 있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바이 봐줘, 바이 봐줘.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레나타 레나타.
아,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끝, 끝, 끝.
뭐야 블리츠 죽었네.
여기까지면 나 집 눌러야 돼.
집 누르자 집 누르자.
오케이.
이거 이번에 이번에 대처 한번 해볼까 이거?
교전해야 될 듯? 이거 지금 칼각으로,
와, 뭐야.
먹었다, 다 먹었다.
어, 아, 먹었네.
아.
아, 라이즈 공 타고 먹었나 보다.
아, 라이즈 궁 타고 갔네.
아 아까
이건 라인 밀어야 돼, 우리.
이거 지금 칼각으로 하면 칼리 당장 노플이야.
이게 라이즈 궁이었나 보다.
사십 초 정도?
블리츠는 나랑 여기서 갖고 보자.
나 여기서 그냥 라인
블리츠 계속 나랑 여기서 갖고 보자. 형 이거 형한테 돈다 형한테 돈다.
뒷각 봐봐 그러면.
이거 따라가자 따라가 따라가
돈다, 돈다, 돈다,
상관없고, 상관없고.
가야 돼 가야 돼.
돈다, 돈다.
아무나 끌어도 돼 아무나 끌어도 돼.
아, 우리 없어 근데?
아무나 끌어도 돼 지금.
따라가줘야 돼 그러면.
빼자 빼자 빼자.
여기까지. 우리 끝, 우리 끝.
라이즈 노플.
라이즈 노플?
음.
렉스 살았어?
라이즈 노플.
이거 우린 먹어야 됐다, 용.
용 먹어, 용 먹어.
오케이, 용 먹을게.
나 집 갔다 탑 갈게.
오케이, 라이즈 풀 없고.
탑 일 차 안 밀릴 듯.
승?
천천히 박은 거 알아서. 형 타워 깰 수
그러니까
이걸 썼다.
있어 이거?
눈치챘을 수도 있어 이거. 일단 bottom 다 두 개 왔고.
형 타워 깨볼까 이거?
bottom은 밀렸다, 이거.
깰 수 있나? 안 되나?
아래 세 명? 두 명인가? 일단 한 명 집 찍었어.
아이고. 어우.
집 찍었다.
씨.
아우, 이퀄 그냥.
집 갔어.
까비.
아깝다.
나쁘지 않았는데? 이거 바로 먹고 얘네 타워 하나 깠다.
잠깐만 이거 라이즈 공을 쓸게.
나 이제 방금까지 bottom이었고.
할만해?
그렇네?
아, 하나 더 먹었어.
안 좋은 거 같은데.
아, 나 빼봐, 빼봐.
어, 이런 빠지면 될 듯. 라이즈 노플이야.
라이즈 풀 없어?
라이즈 노플이야, 노플.
얘네
붙어주자, 붙어주자.
나도 이거 돌아서 붙을게.
끝까지 와서 얘네 좀 깊게 오면은 할만한가?
얘네 이거 대가리 박으면 보자.
어, 이거 잭스 집 갔다가 텔 탈 수 있으니까.
나 너무 하자.
우리 오공 위치만 보였고.
보자, 보자.
이거 봐주라.
괜찮아, 보트가 멀어 얘네.
나 돌아서 할게.
라이즈까지 보자.
라이즈 마년설 있어?
라이즈 묶어놨고 일단.
너부터 잡아.
여기 여기 칼린한테 여기 칼린한테 이거 봐줄래? 여기 봐줄래? 여기 봐줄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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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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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천천히 보자, 천천히 보자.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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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매워 이거 봐.
칼리, 칼리, 칼리.
칼리부터.
잘 잡아야 돼, 잘 잡아야 돼. 끝까지 끝까지 잡아야 돼, 끝까지 잡아야 돼.
에어 했어, 에어 했어. 칼리 봐, 칼리. 아, 레타, 레타. 얘 뭐 없어, 뭐
나이스.
나 이 일조 이 일조 따라가는
없어.
따라가자 이거.
봐주라 봐줘.
네, 신파 찾고.
나이스.
너가 top 밀래?
나이스 김동아.
이거 top이 차이라 내가 bottom 할게.
나 탐보 없어.
정글 한번 훑어볼게.
음. 라이즈 텔포.
야 뭐야, 야 나 핑 왜 이래?
우리 라이즈 궁 있어가지고 무조건 미드 웨이브 끝까지 다 밀어넣은 다음에 그 오브젝트 선택해야 된다.
빨리.
안 그러면 라이즈 궁처럼 아까처럼 또 가.
자, 이거 보자.
아.
아, 오케이.
어우, 시원하다.
나이스.
잘 끌었고.
시원하다.
어, 이런 바로 쳐.
아래쪽으로 가야 되나?
아.
아, 난 무조건 빠, 난, 난 무조건 빨 수 있어.
지금 와서 교전하자.
야, 나 좀, 나 좀 기다려.
아, 살살 해야 돼, 살살.
야, 야,
이, 아, 이거 너무 앞에서 깝치면은 나 그냥 박으면서 때릴게.
나 자리가 좀 멀어, 이거.
어, 위험해, 위험해.
잭스 물렸다 이거. 잭
도냐 있나?
나
존야 있어, 잭 존야 있어.
야,
그냥 있어.
천천히 보자.
근데 이거 버려야 됐어. 나 텔 없어.
이거 럼블부터, 럼블부터, 럼블부터.
나, 나 피골 있다.
빼야 돼, 빼야 돼.
왼쪽으로 빼면서, 왼쪽으로 빼면서.
럼블부터.
빨리 수 있는 사람.
어, 나 죽었다, 죽었다.
럼블은 내가 마무리할게.
야, 야, 아, 아,
마무리해봐.
들어갈게, 들어갈게.
아, 야, 폭탄 목걸이 없다.
바이, 바이, 바이.
이거 싸우자, 싸우자. 싸움 이겨, 싸움 이겨, 싸움 이겨.
와봐, 싸워봐, 싸워봐. 더 하자, 더 하자, 더 하자, 더 하자. 와봐, 와봐.
야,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노플. 야, 노플 라이즈 봐요, 사람.
잡았고, 다 잡았어.
봐줄게, 봐줄게.
씨씨 돼?
이거 나 혼자 드래곤 친, 챙길게. 나머지 바론 챙겨. 아, 못 잡나?
야, 와봐, 와봐. 될 때? 될만하지?
라이즈 노플이야.
까비. 되냐?
쭉 가볼래? 나 기동신이라.
야, 라이즈, 아, 이거 쭉 따라가자, 쭉 따라가자.
쟤 노플, 노플에 두냐 있어. 노플에 두냐 있는 거고.
내가, 내가 마무리할게.
나이스.
나이스.
바론 챙겨, 바론 챙겨.
그래, 끝까지 바로 가자.
바로까지 먹자.
우리 탱이 안 되긴 할 것 같은데?
아, 내, 내가, 내가 최대한 해볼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렇지.
이거 칼리 한번, 아, 근데 소식 있다.
야, bottom, bottom 봐줘.
얘.
이거 야,
아, bottom도 돌아.
안 할게, 안 할게.
럼블 좀 선 넘은 것 같은데? bottom 봐줘, bottom 봐줘, 이거.
아, bottom 뛸게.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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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만 잡고 천천히 하자.
바이 잡아.
끊어줄게, 끊어줄게.
각 좀 잘 봐야 돼.
다시 봐도 돼. 천천히, 천천히 빠지면서,
나,
싸움 보자.
빠지면서.
야, 봐줘, 봐줘.
일단 쏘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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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랩 이 초야, 그랩 이 초. 천천히 봐줘.
그래도 내가 힐 줄게.
그랩 돼?
아, 힐 안 들어갔다, 이거.
그랩 돼, 그랩 돼, 그랩 돼, 그랩 돼? 까비.
어, 그랩 되는데.
야, 이거 웨이브에 텔포 탈게.
응. 그냥 미드까지 해도 돼.
웨이브에 텔포 탈게.
라인 지우고 그랩 봐야 돼.
라인 좀 터놓자.
라인 좀요.
라이즈, 라이즈 어때?
이거 스턴 있지?
까비.
아, 아, 그랩 있지?
아, 있어, 있어, 있어. 아이고.
약간 빨린다.
어우, 아이고.
미니언 많아, 미니언 많아.
계속 해야 돼. 계속 하자, 계속 하자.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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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아, 시계 못 눌렀네.
아, 쏘리. 아, 이거 초시계 체크 못했네.
아, 나 좀 잘못 봤다.
그냥 잡을만해.
걔 목걸이다?
아우, 나이스.
까비.
아우, 내가 시원하게 늦었다. 쏘리.
까비?
<laughs> 씨발.
오, 쉣.
게임은 안 끝나겠다.
아, 게임은 안 끝내.
안 끝나.
라이즈 풀템이야.
안 빨리면 라이즈 쪽.
걸린다.
바이 노공, 바이 노공, 바이 노공.
팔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팔아, 오른쪽으로 팔아.
상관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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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야, 이거 팔아.
오른쪽으로 빨면서 해 이거. 별로 안 좋아.
아, 뭐
그랩 있어?
그랩 있어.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아, 이러면 좀 애매한 거.
안돼 안돼 안돼.
아, 이거 존나 빨면서 한 건데.
얘네 미드
안 눌러야 돼, 얘네.
바이 노고.
오른쪽 안 돼? 이거 내 이상한 거
이거 집 가는 거 여기서 그랩 해도 되나?
라이즈 노고.
아.
야, 라이즈 집, 집 간다, 이거.
일단 라인 집 끊어야 돼.
와봐. 와봐, 와봐, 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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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두명 있다, 두명 두명 있는 거 아니야?
라이즈 잡을만해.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라이즈 이거 보자, 마무리해. 확실히.
폭탄.
나 존나 섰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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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다시 싸우자, 다시 싸우자. 쌀만해, 쌀만해, 쌀만해.
나 스킬 콜 돌리면서 할게.
그랩 했어?
빠르게 좀 빠르게. Y 이 Y.
와이치로, 와이치로. 죽어, 죽긴 했다. 싸워봐, 싸워봐.
이길만한데 이길만한데.
이게만 해, 이거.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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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노플, 노플, 노플.
이제 다 깨진다 어차피. 천천히.
계속 해봐, 길게 해봐. 칼리, 칼리 집.
텔 찍으면 끝나는 거 아니냐 이거?
어, 끝날만.
아, 텔 찍으면 끝낼만 하겠다.
끝나, 어, 끝날 때 끝났어?
끝났어.
어, 나이스요.
안 끝나나?
아, 안 끝나겠다.
아, 야, 애매하다.
끝날만 할 것 같아. 끝나는 게 나을 듯?
이거를 압박을 해봐. 아, top을 압박을 하자.
나 궁 돌면 한 번 더 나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근데 이 노플이긴 해.
둘 다
어.
야, 바이 궁 도나 이거?
노플이다. 바이궁 곧 돌만해, 곧 돌만해.
아, 돌아.
죽었다.
바이 잡을 수 있겠는데?
아이고.
어 뭐야.
아.
어우,
궁, 아 궁이
어우.
센 거 봐.
없구나.
어, 나이스. 삼억세이 됐다.
아, 그냥 더 할 거야. 아, 아 텔 타지 더 할 걸.
그러니까 나 한 턴에는 절대 안 터지고 무조건 시간을 존나 많이 끌어. 위치, 위치를 더 빨든.
나 태어나서 텔 없어서 형이 그냥 넥서스 압박 열리라고 생각해.
바이 공 있다, 바이 공 있다. 뭐야, 나오는데, 그냥?
이거 빨리 못 보냐?
형, 걸어봐.
얘 풀 없는 거야, 풀 없는 거.
녹일게 녹일게.
랄랄랄라.
빨리 보여야 돼.
목걸이 못 주게? 나이스.
아, 아, 목걸이 못 찍어.
나 텔 없는 거
빼야
천천히 빠지면서, 빠지면서,
같아.
좋다, 빼야 좋다.
빠지면서.
나 가인 쳤어 가인 쳤어.
나이스인데?
일단 살게 일단 살게.
아,
나 딜 못해, 딜 못해, 나 딜 못해줘.
별로 안.
와드 박아줄게, 와드 박아줄게.
라이즈 왔다. 별로 안 좋아. 라이즈 왔다. 별로 안 좋아.
라이트 있다, 라이트. 라이트 점프.
칼리 잡았어, 칼리 잡았어.
라이즈 마무리했고.
러블
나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러블.
때려도
아, 이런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야, 우리 때 이런 식으로밖에 못해?
뭐야, 뭐, 뭐야? 미드 하나 바뀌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어? 그니까 이게 이렇게 게임이 쉬워졌네.
민규 씨, 이 정도, 아니, 그 정도나 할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혼자서 팀을 망칠 수 있지.
아니, 그러니까 얘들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콜해주길 원해?
한 명이 가지는 존재감이.
야, 우리 너,
게임을.
어어.
너 빨리 팀 구해. 나쁘지 않네.
그때 이제 갑자기 이제 블츠가 먼저 붙어줄 수 있어가지고 갑자기 그냥 선회했어.
아, 그거 맞아요.
야!
바텀에서 라인전 이 렙 때 엄청 잘해놔가지고.
어어어.
야, 조시브리드.
<laughs>
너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행동?
아, 왜, 왜, 아, 나 방송 볼게.
아니, 아니, 디코 라이브 켤게. 야, 이 새끼 봐라, 이거.
그래, 엠케이 이런 거 따끔하게 한마디 해봐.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붙었잖아.
아유.
블리츠 한 턴 더 썼잖아.
어.
음.
그러면, 아, 야, 이 씨발, 이거 레아타 무조건 먼저 가. 그러니까 그냥 너 무조건 빼야 돼. 그러니까 이런 인지가 없는데 나는 내, 나 지금 라인 보면 난 무조건 밀어 넣어야 되잖아.
아, 아.
라인이 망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내가 씨발 이런 새끼들이랑 게임하고 있었네. <laughs> 아니, 아니, 친구들.
어, 어이가 없네.
아니 근데 이상하게가 아니 근데 이거는 좋은 말이야.
아, 이런 거 우리가 기본적으로 콜은 다 맞춰 가자고, 우리가.
아니, 이거 맞아.
인지 인지시켜줘야 돼.
이거 내가, 내가, 어.
서포 풀 없었으면 백 퍼센트 됐겠다.
이런 그랩은 잘해 추성훈이.
아, 이거 확실히 좋더라 이거.
아, 이런 건 확실히 각 끝까지 쟤나.
오, 오, 너, 아, 야, 추성 블리츠 잘한다.
어, 이런
아, 근데
가만히 서 있잖아, 그냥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그냥.
그랩은 잘해.
맛있긴 해 이거 블리츠.
근데 애가 그랩만 잘해. 몸이 몸이 존나 쏠려 보면.
아니, 엠케이님.
예?
그쪽은 뭘 잘하시는데요, 그러면?
아니, 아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피드백 하잖아요, 성우님.
그쪽, 그쪽 뭘 잘하시냐고요.
너가 뭔데 자꾸 평가를 해, 병신놈아.
어, 어.
<laughs> 야!
야!
야, 지금 지켜봤잖아, 이 게임을.
아, 근데 이 팀 확실히 빡세다.
음.
근데 지금은 이게 수영이가 먹어서 결국엔 됐는데 이게 엠케이가 또 이제, 이제 내가
어, 그것도 그래.
아, 미스터 추, 미스터 추, 우린 같은 아마추어끼리 그러면 안 돼.
블리츠 했을 때 예? 아, 그러니까 그거 맞는데, 그러니까 믿어, 나 믿어.
지금 점프로 카르텔에 너 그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믿는다고, 엠케이 믿는다고.
아, 확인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음, 나쁘지 않네, 우리 팀. 아, 근데 내가 완벽하게 콜의 느낌을 받았어.
아, 확실히 깨달았어.
너의 플레이 보고.
그랬으면 됐어.
어.
어, 오케이.
그랬으면 됐어.
어, 고생했어, 다들.
오케이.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케이.
고생요.
연습해서 올게.
확인.
예.
오케이.
아이.
끝.